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에는 몇 오해가 있어 왔습니다. 공포의 책이란 것이었죠. 극단적인 경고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계시록은 고난당하는 성도를 향한 위로와 격려의 책입니다. 그것이 계시록 안에 잘 나타나고 있죠. 어떤 이는 계시록이 양극단 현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단에게 열렬히 환영받고 성도들에게 외면받는다고 하죠. 실제로 많은 이단이 계시록을 오용하고 있죠. 우리는 그래서 계시록을 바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1절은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은 요한이 본 것을 증언한다고 말하고 3절에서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내용으로 1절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속히를 우리 입장에서 이해하면 오해하게 됩니다. 우리는 24시간을 하루로 살기에 6개월 뒤, 1년 뒤의 일은 아주 오랜 기간으로 인식하곤 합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내려진 계시가 약 2000년이 지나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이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계시록 1장 1절과 4장 1절, 22장 6절에서 주요한 장면의 전환마다 반복해 등장하는 반드시 속히, 마땅히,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은 이루어질 확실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니엘 2장과 연결되는데요. 다니엘 2장에서도 계시가 나타나고 다니엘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악이 멸망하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이 다니엘의 묵시가 자신의 시대에 나타날 것이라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묵시를 받는 이 시대에 악이 멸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 시작한다고 믿고 있는 것이었죠. 4절부터 8절까지는 편지를 보내는 분의 또 수신인이 나타납니다. 수신인은 2장과 3장에 걸쳐 나오는 아시아 7교회이죠. 요한은 아시아의 7교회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 인식 속에 7교회는 비난을 받는 듯 보이고 7교회에 보낸 글을 읽다 보면 괜히 두려운 마음이 들기 마련이죠. 그러나 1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런 의미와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편지를 보내는 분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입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 창세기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출애굽 광야 교회를 지켰으며 애굽과 바벨론과 싸워 성도를 지키신, 이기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재차 8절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합니다. 이것은 모세에게 나타나 소개하신 스스로 있는 자이시죠. 그 분께서 지금 편지를 보내고 계십니다. 아시아 7교회에 편지를 보내셨고 그 7교회는 요한계시록 전체의 메시지를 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7이라는 숫자는 상징으로 쓰입니다. 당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죠. 이 교회들이 대표 교회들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알기만 해도 골로새 교회가 있었죠. 그런데 왜 7교회에게 편지를 쓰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것은 상징입니다. 상징적으로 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이야기죠. 7개 교회에게는 반복 패턴으로 편지가 쓰여지고 있고요. 그 안에는 칭찬과 권면도 나타납니다. 상징 숫자 7 반복 패턴으로 역사 속의 모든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2025년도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교회를 향해, 그리고 우리 후대 교회들과 종말 때까지 모든 교회를 향해 편지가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편지를 쓰고 있는 분은 누구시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시작하셨고 다스리시고 끝내시는 그분입니다. 그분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입니다.
장차 오신다는 것은 지금 멀리 계시고 갑자기 나타나는 개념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에게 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창세기로부터 계시록 그리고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전능한 권능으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섭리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가를 볼 때, 교회를 볼 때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볼 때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알파 오메가, 이제도 계신 전에도 계신 장차 오실 지금 오고 계신 그 전능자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승리하신 분이시며 승리 완성하실 분이시라는 것이죠. 계시록 4장의 보좌실에서 천상의 경배를 받고 계실 뿐만 아니라 5장에서는 죽은 것 같이 보이나 인을 떼시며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말을 타시고 왕관을 쓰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시며 승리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고 내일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내 삶에 무겁게 짓눌리는 것이 있다면, 나를 압박해 오는 것이 있다면 계시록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고 하나님의 격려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애굽의 압제 속에 건짐받은 이스라엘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며 로마 핍박 속에 건짐받은 이스라엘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건짐받는 내 모습이 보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편지를 손에 쥔 우리 모습이 발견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를 위해 오고 계신 그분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내일 하루도 견디며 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